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한 차례 게스트를 모셔볼까 합니다. SNS를 통해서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모실 이분 때문에 예매를 하신 분들도 더러 계실 거예요. 무엇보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점을. 왜냐면 모르겠어요. 그냥 제 게스트가 보고 싶어서 와주신 거가 너무 행복해요. 네. 약간 그렇게 저는 그를 이용하였고 어쨌든 제 공연은 매진이 되었고 <laughs> 같이 하는 거죠. 뭐 같이 사는 사람들이 <laughs> 굉장히 좋았어요, 기분이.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고 <laughs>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고 진짜 뭐 모든 걸 꺼내줘도 아깝지 않고 아주 어렸을 때 제가 어떤 사람한테 시집을 갈 때 진짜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었구나 싶으니까 진짜 더 놀라웠어요. 살아가는 많은 날이 남았겠지만 하여간 어제 좀 짧게 소개하고 들어갔었는데 오늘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그 하루하루 너무 감동. 이 사람. 너 그렇게 하면 나 운다. 나 울어. 하여간 너무 사랑하는 제 짝꿍 이수 씨를 모시겠습니다.
Don't drink coffee, I take my tea, like my toast inside. You can hear it in my accent when I talk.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See me walking up Fifth Avenue, walking cane here at my side. Take it everywhere I go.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Whoa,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Whoa, I'm an alien, I'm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Manners make his manners, someone said, is the hero of today. Like a make you suffer, ignorance and smile. Be yourself, no matter what they say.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Modesty, propriety, can reach notoriety. You could end up as the only one. Gentle and sobriety, rare in this society. Not candles brighter than the sun. Takes more than comedy to make a man. Takes more than license for a gun. Confront your enemies and for them if you can. And gentlemen will walk but never run. Manners make his manners, someone said, is the hero of today. Takes a man to suffer, ignorance and smile. Be yourself, no matter what they say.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반갑습니다. 저는 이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2015년도의 마지막 31일 날 이 공연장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제 공연은 아니지만 어쨌든 혹시나 저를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저는 2000년도에 데뷔하여 올해로 데뷔 15년 차가 된 엠씨더맥스에서 보컬을 맡고 있고요. 네. 그리고 가정 내에서 남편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가수들 게스트를 잘 안 가는 편이어서, 게다가 오늘은 제가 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동료이자 친구이자 또 집사람의 공연에 <laughs> 이렇게 게스트로 참가하게 되어서 다른 어떤 무대보다도 굉장히 떨려요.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공연 같은 경우에 무대와 관객 여러분으로 만나는 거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처갓집 <laughs> 식구들의 느낌, 어제는 시댁이라고 또 표현을 제가 했었는데 그런 느낌이라서 다른 공연보다 굉장히 지금 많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떠셨나요, 여러분? 다사다난하셨겠지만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2016년 병신년 올해보다 더 행복하고 뜻하는 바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12월 31일 날 공연장을 채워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게스트를 하기로 결정하고 나서 비공개로 신청곡을 받아보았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두 곡은 서울에 거주하시는 35세 가정주부 이세진 씨께서 신청하신 곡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새 앨범 녹음을 거의 마무리 짓고 새 앨범을 이제 발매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아마 1월 달에 나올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이렇게 그 부부가 가수이다 보니까 안팎으로 세진이 끝나면 제가 나와서 노래하고, 제가 들어가면 세진이 나와서 노래하고, 1년 365일 여러분의 귀를 책임지는 그 막중한 책임감 같은 것들이 생겼거든요. 결혼하고 나서. 그래서 더 좋은 노래를 만들고 싶고 부르고 싶고 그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게다가 옆에 있는 사람이 제 아내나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굉장히 존경할 수 있는 가수이다 보니까 옆에서 제가 영향받는 것도 굉장히 많고, 한동안은 굉장히 나태했었거든요. 근데 매사에 굉장히 열심히 사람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바도 많고 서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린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엠씨더맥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네? 네, 콘서트도 조만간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하도 많이 불러서 저희 팬분들이 약간 지겨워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동안 그 공연 때는 선곡을 안 했던 곡인데 사랑의 시라는 곡입니다. 이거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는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한참을 알고 있죠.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이 사랑을 깨달은 순간이 제 인생에 제일 힘든 날이었죠. 이해할 수 없어 부딪힌 거라고 비낄 수도 없어 받아들인 거라고. 하지만 없죠 저 인정할 사람 세상은 제발 미친 생각으로만 보겠죠. 바람이 차는 제 얘기를 듣나요? 저 같은 사랑 해봤던 사람 없겠다는 저리한테 좀 달님은 더욱 집착을 만들고 달님은 더욱 나를 아프게 하고 어떻게 하죠? 너무 늦었는데 세상과 저는 다른 사랑을 하고 있네요. 비킬 수 없어 또 잊은 거라고 비킬 수도 없어 받아들인 거라고 하지만 없죠 저 인정한 사랑 세상은 제발 미친 듯 나를 보겠죠. 담배도 없네요. 달도 쓸쓸하네요. 저 같은 사랑 시작한 사람 없겠다는 도망쳐. 고맙습니다.
보랏빛의 하늘 오랜만이던 짧은 인사 어색할 틈 없이 참 부딪히며 서로의 안부를 물었지. 그간의 일들은 들어 알고 있어. 맘이 많이 상했었나 보구나. 표정도 말투도 예전 같지 않아. 그저 힘이 되고 싶었어. 어느새 사랑 당신이란 사람이 내 안에 스며들어 상상할 수 없던 우리의 이름 이제는 너무 편하지. 걱정도 동정도 그 무엇도 아닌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해. 말하지 않아도 그대 알고 있어. 사람들이 아무리 비난하고 욕해도 말야. 말하지 않아도 나는 알고 있어.
내게 주는 뒷담화 그대여. 죄송합니다, 여러분. 미쳤었나봐요, 제가. <laughs> 참. 예전에 어떤 노래를 부르면 엄청 부를 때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나서 힘들었던 곡이 있었는데, 이제 그 곡은 어제 불러보니까 아주 덤덤하고 그렇게 잘 흘러가는데, 이제 이 노래가 저에게 <laughs> 눈물의 마로 <laughs> 남을 건가 봐요. 마가 낀 것 같아요. 계속 울고, 아이고, 뭐 사연 있는 여자처럼. 죄송해요. 아니, 너무 고마워서, 너무 고마워서. 고마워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여간 어쨌든 제 공연을 보러 오셨을 때는 이러저러한 린이라는 사람에 대한 드라마도 궁금하지 않으셨는지. 이 가사에 특히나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이 <clears throat> 제가 처음 이제 친구로 쭉 아주 데뷔 때부터 친구로 쭉 지내다가 아주 오랜만에 연락을 하고 철이를, 네, 강초리를 <laughs> 만났을 때 그때 한 좀 이른 낮술을 한잔 하자고 <laughs> 해가지고 친구랑 갔었는데 그때 날씨가 정말 보랏빛의 하늘이었어요. 그런 석양지던 시기. 그래서 그 생각도 나고 뭔가 철이를 처음 만났을 때 기록이기 때문에 사실 그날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는 부부가 됐을까? 연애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 생각들이 나가지고 그랬습니다. 하여간 <clears throat> 아니 그래가지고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야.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야. 진짜 뒤집 신랑인지 노래 너무 잘하죠. 그래서 옆에서 같이 즐겼습니다. 사실 이때쯤에 옷을 한번 갈아입고 싶었는데 제가 <laughs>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 옷을 갈아입기를 또 원하셨을 때 옷은 준비돼 갈아입고 올 테니까 잠깐 계실래요, 여기? 되게 싫을걸? 아, 하여간 만렙 어제 했던 얘기인데 그 얘기 되게 재밌어 하시는 거예요. 되게 만렙 가수 앞에서 되게 제가 쪼랩으로 느껴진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네, 만렙 쪼랩 뭔지 모르지만 집에 가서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저렇게 멋있게 노래하는 사람과 삽니다. 부러우시죠? 아님 말고. <laughs> 난 좋아, 행복해. 고마워요 나의 그대여 라는 곡은 메이트의 정준일 씨, 제가 정말 좋아하고 아끼는 동생인데요. 음악도 참 잘하고 정준일 씨의 곡이고, 신랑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제 느낌 말씀드렸듯이 그런 느낌을 떠올리면서 가사로 제가 붙인 노래고요. 제 앨범에서 제가 부른 노래지만 사실 저희 둘한테는 아주 이제 소중한 노래가 되었죠. 아, 근데 잠깐만요. 눈물을 왜 흘리고 있어, 갑자기. 너무 했어. 막 울어, 막. 왜 이렇게 울어? 보기 싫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너무 울음이 많아요. 아니, 근데 뜬금없는데 제가 setlist를 이렇게 쭉 짜면서 어떤 노래들을 부를까 하고 이렇게 쭉 정리를 하는데 세상에 옛날